내일 1시부터 오리엔테이션 진행할 예정입니다.
웅장한 음악과 함께 제 붕붕이를 찾으러 가고 있는데 어디 있을까요? 찾았습니다. 제가 이번에 전기차로 갈아타게 됐는데 오늘 셀프 등록을 하러 서류를 가지고 구청에 왔어요. 번호가 제발 좋은 번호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걸 적으라고 하시네요.
선생님 앞에 번호 10개 뜰 거거든요. 하나 골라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끝. 드디어 완료했습니다. <laughs> 이번에 차는 그냥 다 제가 처음부터 해보고 싶어가지고 셀프 등록을 시도했는데 진짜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보험을 저는 인도일로 이제 시작일을 했는데 그러면 안 되고 이거 차량 등록하는 날로 시작일을 하셔야지 이게 진행이 가능하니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전에 왔다가 <laughs> 다시 바꿔야 돼가지고 또 절차가 복잡하대요. 그래서 다시 갔다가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되게 번거롭게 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일이 없으셨으면 하네요. 차 번호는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렸어요. 살짝 좀 눈치 보여가지고 빨리 골랐어요. <laughs> 드디어 광명 이케아에 도착했습니다. 와, 대중교통 오랜만에 탔는데 그동안 차 없을 땐 어떻게 다녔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쉽지 않았어요. 자, 이제 P1 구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로 가야 되나 봐요. 쉽지 않네요. <laughs> 네, 어디지? 어디로 가야 되지? 딜리버리 센터로 가라 그랬는데 어디죠? <laughs> 아, 저긴 것 같아. 저기 테슬라 빵댕이가 보이네요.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영상에서 보던. <laughs> 짜자잔. 오, BGM 웅장하죠? 테슬라. 제 차가 저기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요? 저도 이거 꼭 찍을 거예요.
내일 1시부터 오리엔테이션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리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있습니다. 보통 보조석, 글로브 박스가 보조석 쪽에 있는데 글로브 박스 왼쪽 상단 부분에 USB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바로 본격적으로 오리엔테이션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웅장한 음악과 함께 제 붕붕이를 찾으러 가고 있는데 어디 있을까요? 찾았습니다. 저는 직접 등록했기 때문에 번호판은 저한테 있고요. 짜자잔! 아니, 이것은 <laughs> Wow. Hi, 붕붕. 일단 차에 타면 요거 있거든요. 요거 일단 체크를 하라고 하시네요. 저는 다 받았어요. 네. 요 앞에다 놓으면은 이렇게 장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 노래를 BGM으로 깔아놓고 차에 탑승했습니다. 후! 이제 틴팅샵으로 갈 거예요. 아, 너무 춥다 오늘. 틴팅샵에 차를 맡기고 저는 다시 광명 이케아로 갑니다. 왜냐하면 한 4시간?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좀 일도 좀 하고 아이 쇼핑, buy 쇼핑이 될 수 있지만 쇼핑도 좀 하고 하려고 지금 다시 이케아로 갑니다. 짠! 틴팅 완료! 짜자잔! 집에 가자! 여기 사장님 두 분이서 해주고 계시는데 이렇게 진행되나 봐요. 신기하다. 와우.
이렇게 투명하게 지금 붙어 있고, 보면 여기 이렇게 엣지 부분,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Y 특유의 이제 돌 튀는 부위가 여기거든요.
네. 아, 네. 네.
이렇게 2열도 이렇게 사이드 하단에 이렇게 면적 넓게 잡아서 진행드렸고, 그다음에 충전구는 이렇게 크게 붙어 있어요.
아, 네. 아.
이렇게 지금 크게 붙어 있고, 뒷범퍼 리드랑 아, 네.
오, 티가 전혀 안 나네요.
색깔이 그리고 어두운 색상이라서 잘 티가 안 나실 거예요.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면적 잡아서 붙여드렸어요.
아, 우와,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요게 솔라가드가 미국 필름인데 사용하시면은 좀 어느 정도 오래된 필름들은 검증이 돼 있는 거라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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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챙겨드린 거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챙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버텍스 스티커 같은 경우에 이제 안에다가 넣어놨어요.
네. 네.
여기 안에 넣어놨는데 기호에 따라 이제 붙이시는 분이 있고 안 붙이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네. 네. 네네. 틴팅까지 드디어 완료! 후! 여기 사장님들이 되게 친절하게 안내도 해주시고 사은품 서비스도 잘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만족 만족 대만족입니다. 시간도 생각보다 조금 덜 걸렸거든요. 저는 무조건 여기 추천합니다. Good!